삼십사. 견성 이후의 공부. 한 생각도 없는 텅 빔, 내면, 공간을 봄을 성품을 본다고 하여 견성이라고 합니다. 내면을 봄은 시간성이 공간성으로, 물성이 영성으로, 현상이 본질로, 유한이 무한으로 차원이 바뀐 것입니다. 한마디로 눈이 떠진 것입니다. 새로운 탄생입니다. 새 세상이 열린 것입니다. 그러나 눈을 떴다고 하여도 처음에는 힘이 나오지 않습니다. 능력이 나오지 않습니다. 활용을 하지 못합니다. 더 깊어져야 하고, 더 넓어져야 하고, 더 강해져야 하고, 더 부드러워져야 합니다. 더 밝아져야 하고, 더 뜨거워져야 합니다. 아기가 태어난 것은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난 것은 분명하지만 탄생하였다고 하여 곧장 걸어다니고 말을 하고 일을 하지는 못합니다. 누워있다가 엎어지고 기어다니다가 앉다가 일어서다가 걸음마 하다가 겨우 한 걸음 한 걸음 걷는데도 무수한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 말을 배우는데도 몇 년을 그냥 듣다가 겨우 한마디 터져 나오다가 말을 배워서 능수능란해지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. 그러고도 소년기를 지나고 청년기를 지나고 중년기를 지나고 장년기를 지나고 노년기를 지납니다. 한마디로 자라야 합니다. 눈을 떴지만 자꾸 사용해야 하고 활용할 때 자유자재해집니다. 낭독을 통하여 견성도 하지만 견성을 하고 나서도 지속적인 낭독을 통하여 집중력을 기르고 내면 공간, 내면 눈을 확고하게 해야 합니다. 그래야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다스리고 부리고 쓸 수 있습니다.